그거 하자.
뭐?
전 남친이 하면 제일 경악스러울 만한 대사?
아, 경악스러울 만한 대사?
나부터 한다.
오케이.
나 전 여친 잊으려고도 만난 거야.
아, 수위를 높여야 되나?
높여봐.
나 너 몸 그리워.
아! 너의 몸매 그거.
와, 진짜 싫어.
어, 아, 뭐 있지? 경악스러운 대사.
충격적인 것도 포함이지.
충격적인 거, 그치?
어.
미안한데 밖에서 안 그랬으면 좋겠어.
아, 나는 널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 아니었던 것 같아.
아!
<laughs> 다음.
어. 아, 잠깐만, 이거 끝인데, 이게?
너 그거밖에 없어?
아, 있어.
기억해내.
엄마한테 너 공부 잘한다고 했어.
어? 그게 뭐 개소리야?
공부 성적이 쪽팔려서? 그러니까 너 만나는 애 공부는 잘하니?
아,
너 전교권이지?
근데 그걸 왜 말해?
네. 그니까 씨발 그거 나한테 왜 말해?
개싫네. 너 그냥 여동생 같아.
아, 왜 한 사람 것만 계속 말하냐고.
아, 다른 건 기억이 안 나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연인 사이가, 아, 이건 아니다. 이건 썸남한테 들었던 얘기다. 어?
음.
이것도 되나?
남친이야. 아, 쌈남, 포함, 포함, 포함.
남친? 썸남? 우리 연인 사이가 되는 그런 사이는 아닌 거 알잖아.
시발.
<laughs> 그런 사이가 무슨 사이인데? 우리 사이는 무슨 사이인데? 우리 사이는.
안 좋아하는데 키스 정도는 할 수 있잖아.
야! 이게 킥이다, 킥. 아, 나 진짜 없는데, 잠깐만.
나 왜 이렇게 많아?
오케이, 있어, 있어. 너 계속 이렇게 나 차단 안 하면 나한테 마음 있는 걸로 알 수밖에 없어.
아, 개 싫다.
이걸 왜.
우리 FWB 하자.
우와, 우와, 아, 우와. 나는 연애도 연애가 아니었구나. 들었던 말 중에서 그렇게 잔인한 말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.
행동이 잔인했지 말이 잔인하지 않았어. 왜냐면은 행동이 잔인한 거는 자기한테 약간 의식이 안 되거든.
아,
근데 말은 좀 의식하고 해야 되는 게 많아가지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쓰레기처럼 보이고 싶지 않았나 봐.
그치. 어, 연아.
아무래도 행동은 말로 표현하기가 좀 길고 어렵잖아.
어, 그치, 아무래도. 여기서 끝.
행동으로 하는 게 나이스!
연희승? 연희승.
<laughs> 근데 좋은 거야?
위너. 좋은 게 좋은 거지? 연희야, 축하한다. 앞으로 좋은 사람만 만나라.
고마워.